예, 가든에 들어왔는데 여기저기에 쪽지가 붙어 있는데 요것도 이제 밖에 있는 그 주의 문구랑 똑같아요.
음, 많은 종이들이 들어오지 말라고 한다. 유령이 안에 있다고.
예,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요, 땅바닥에.
음,
그리고 이 쓰레기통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집에 갖다 놓고 싶은 귀여운 쓰레기통. 예, 그리고 요쪽 길 막혀 있어요.
네.
뭐, 막, 이거 뭐, 읽어, 제가 눌러서 써놓은 게 있으니까 이제 배리어가 있다. 절로 못 간다.
들어갈 수 없다.
예, 못 가요. 영원히 못 가요.
오,
자, 여기 벤치에 이게 이제 스태츄예요. 사람이 아닙니다.
아.
여기 이 동네에 사람 안 살아요. 예, 여기 보면 남펑이가,
자고 있는 아이상에서 동전을 찾아냈다.
예, 그 다음에,
신문 읽는 남자상에서 동전을 찾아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새로운 장소에 왔어요. 여기 보면 게시판이 있습니다.
네, 게시판에서 지도를 찾아냈다.
남펑이가, 예, 지도 찾았어요. 이거 한번 둘러봐요. 여기 처음 왔으니까.
네,
자, 저기에 그 식수대가 있어요.
네.
식수대에,
식수대에서 전갈 브로치를 찾아냈다.
예. 자, 그러면 아까 지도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보면은 지나갈 수 있는 데는 화살표가 표시되고 못 지나가는 데는 막힌 표시가 되는데 제가 일단 문들을 다 안 눌러봐가지고 이제 막힌 데는 표시가 안 된 것 같아요. 얼마나 문을 하나씩 살펴봅시다. 문 닫혔어요.
잠겼어.
여긴 열려요. 근데 이제 이쪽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 열쇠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인벤토리 열쇠 중에 요거 한번 써볼게요.
만능 열쇠.
열쇠가 안 맞는 것 같다라고 되어 있죠?
음,
열쇠 찾아와야 할 것 같습니다. 문 잠겼고요.
잠겼다.
여기 열려요. 여기 굉장히 누군가를 기다리고 계시는 여자분이 계십니다.
젊은 여자상에서 동전을 찾아냈다.
예, 책상이 있어요. 책상 살펴봅시다.
네.
네, 나가는 방법.
네.
그래서
뭔가가 많다.
예, 책상에 뭔가 많아요.
탈출이라고 적혀 있는 종이가 테이블 위에 있다. 그리고 작은 지도도.
예. 그래서 일단 아이템을, 그리고 테이블 위에 뭔가,
탁자 위에는 뭔가의 조각이 있다. 남펑은 탁자 위에 조각을 모은다.
예, 주웠어요. 그러고 나갑시다. 그 지도를 한번 살펴보죠. 나가는 방법인데 체크를 해야죠.
내가 책에서 고른 작은 지도는 탈출이라는 글자가 쓰여져 있다.
예, 요런 식으로 넘어가라 막 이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방법이 없습니다. 이쪽으로 나가요. 갑자기 나와보니까 마네킹들로 가로막혀 있어요.
어머, 어머.
느낌표, 느낌표 3개. 못 가죠? 방법이 없습니다. 이제 빼박이에요.
다시 들어가야 되네. 응.
들어갑시다. <laughs>
잠겼다.
아, 요쪽에서 절로 넘어갈 수 있다는 건 것 같은데. 여기에서 요로 넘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네. 지금 사용할 수 없다.
예. 이 두 개를 합쳤어요.
작은 파트를 만능 열쇠와 합쳤다.
예. 그럼 이제 열 수 있습니다. 예, 만능키를 사용해서 문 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놀이터예요. 엄마 상한테,
코인을 얻었다.
그 다음에 아들 상한테, 아들 아니라 어린이네요.
코인을 얻었다.
자, 여기서 얻을 거 다 얻었고요.
그 다음에
남평은 만능 열쇠를 쓴다.
예, 들어가 봅시다. 자, 여기에 이제 여자분도 있고 아버지와 아들도 있어요.
코인을 얻었다.
여자한테. 그 다음에
남자 아기한테서 코인을 얻었다. 여전히 다리 위에 서 있다. 젊은 남자상에서 코인을 얻었다.
예, 이 이제 코인 다 모았어요.
음.
아, 이게 코인 모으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 무슨 목매단 종 같은 게 있어요.
날씨 인형.
아, 날씨 인형이다. 맞다.
네.
비 오는 인형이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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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여기 아래 보면은 자, 그러면은 여기는 안 되고 자, 그러면은 여기 일단은 구멍들이 다 막혀 있고 하나씩 오픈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응,
그래갖고 요쪽 끝으로 와 봅시다. 그러면 여기 끝에 얘는 구멍이 열려 있습니다.
응, 응,
자, 여기 그림자가 져 있죠?
응. 뭔가를 고정하는 데 쓰일 수 있겠다.
예. 그래서 여기다가 동전을 사용해 줍시다. 그림이 나와요. 인형이죠.
아, 캡션이 달린 그림이 있다.
예. 꼭두각시.
꼭두각시.
예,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가봅시다. 여기도 이제 끼울 수 있게 됐어요.
음. 꼭두각시는 무대 위에서 춤춘다.
그래요. 옆에. 이씨. 왜 이렇게 조준이 안 돼? 됐다. 여러분, 이게 게임이 어렵다기보다 이게 뭐지? Interact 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사용했어요?
그는 그가 살아있음을 느낀다.
팔이 아픈가 봐요.
어, 고통스럽고 배고프고 피곤해도 그는 이 느낌들을 통제할 수 없다. 하지만 꼭두각시는 자신이 말, 생각, 행동을 통제한다고 생각한다.
아, 그런 착각을 하고 있군요. 그래요. Interact? 되거라. Interact야? 되거라. 이제 될 것 같아.
그는 그가 원하기 때문에 팔을 뻗는다.
뭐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아니란다, 얘야.
슬프다. 꼭두각시는 그의 머리에 통제줄이 있다고 깨닫지 못한다.
예, 이게 퍼즐이 사람을 굉장히 멍하게 만드네요. 예, 자꾸 이렇게 멍 때리게 해요.
음, <laughs>
막 홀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이게 똑같은 장면 계속 열리는 거잖아요. 예, 그래요. 통제당하고 있는 꼭두각시는 자기가 통제당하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제가 한 군데 안 갔습니다, 여러분.
음.
그거는 세이브 의자가 있어요.
어,
근데 세이브를 안 할 거기 때문에 안 들어갔을 뿐입니다. 자, 여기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어요. 들어가 봅시다. 자, 귀여운 쓰레기통. 너무 귀여워요. 아, 우리 집에 갖다 놓고 싶다. 자, 여기 목매단 사람이 있어요. 그 가면도 쓰고 있어요.
진짜 남자일까요?
예. 자, 여기 세이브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딴 데서 세이브를 다 안 해도 이 순간에 해야 돼요.
음,
지금부터 이 게임에서 가장 어렵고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낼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꼭 세이브를 하셔야 돼요. 자, 여기다 세이브를 할게요.
자, 여기 문 열어볼게요. 안 열립니다, 근데. 열릴 리가 없죠, 이런 게임에서.
문이 잠겼다. 열 수가 없다.
예, 그렇습니다. 아씨, 제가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 예, 손 동작도 안 좋은데.
어? 남자 사라졌네요.
여기 목맸던 분이
시체가 어디 갔지?
예. 시체가 어디 갔을까요? 어휴, 무서워. 이제 여기가 열릴걸요? 아, 안 열리지? 아, 열린다. 여기 남자분 계세요.
오씨, 진짜 사람이었네.
아, 진짜 이런 걸 왜 넣어놨지? 이거 랜덤인데 완전히. 됐어, 나갔어. 아, 진짜 이거 만든 제작자 진짜 반성하세요. 이거 이 의미도 없고 정말 이거 저 나타난 거 랜덤이어가지고 정말 여러 번 죽어야 돼요. 여러분은 편집된 한 번을 보고 있지만 제가 각 잡고 진짜 두 손으로 플레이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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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여기 막힌 길이에요. 뭐 이렇게 뭐 자재가 어쩌고 부서져서 갈 수가 없다.
갈 수가 없다.
자, 여기 스위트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광고. 그 혹시 옛날에, 아, 옛날이 아니다. 그 피구는 미스터 부라는 만화 아십니까?
아니야.
아, 굉장히 재밌는 만화인데요. 그러니까 약간 그 분해 하우스라고 완전 대저택이에요. 이런 입간판.
음,
뒤에 텐트 치고 살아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예, 달려가 보면은 여기 집이 있어요.
음.
화분도 있고 아주 이쁩니다. 들어가 봅시다. 자, 여기 세이브 포인트 있습니다. 세이브 하시고 싶으신 분은 우리 한번 할까요? 아까 걔 때문에?
네.
아, 근데 죽을 일은 이제 더 이상은 없어요.
아,
그러면은 일단 세이브는 한번 할게요. 뭐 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음.
자, 그럼 요 반대편 문으로 나가줍시다. 별로 딱히 여기에는 더 볼 건 없어요. 야, 니마야. 아, 맵을 얻었습니다.
찾았다. 음. 안녕하세요. 질문이 있습니다. 이 장소가 뭔지 압니까?
난 남펑입니다. 펑이라고 부르세요. 전 낫이에요. 나도 당신처럼 여기가 어디인지 몰라요. 내가 의식이 있었을 때 나는 이미 여기 있었지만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요. 나도요. 나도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장소가 이상하다는 것은 느껴집니다. 무섭습니다. 때때로. 이상한 공간에 고립된 것 같아요. 너무 걱정한 것 같아요. 여긴 그냥 평범한 공간이에요. 그러기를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탈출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종이를 찾았습니다. 내가 찾은 지점에서는 당신이 출구라는군요. 여기에서 말하는 장소로 가야 할 것 같아요. 메시지요? 이 장소가 탈출구라고 하거나 다른 게 있어요? 아니요. 그렇지만 확인해봐야겠어요. 나는 이게 출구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다른 곳을 찾아야 합니다. 나는 이 종이를 먼저 볼래요. 뭔가가 있을 것 같아요. 당신에게 달렸습니다. 나는 둘러보고 이 장소가 뭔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한 가지 더. 9살짜리의 여자애를 봤습니까? 아니요. 누군가요? 내 여동생입니다. 그녀도 여기에 갇혀있을 경우에 그녀의 이름은 통입니다. 좋습니다. 지금 떠나는 게 좋겠어요. 한 가지 경고할게요. 허스키 정원에는 들어가지 마세요. 왜죠? 거기에 뭔가 의심스러운 게 있나요? 유령이 있어요. 내가 봤어요. 유령. 장난쳐요? 나는 거의 죽을 뻔했습니다. 장난치는 거 아닙니다. 좋아요. 거기론 가지 않을게요. 나 갑니다. 잘 있어요, 펑. 잘 가요, 넷.
저의 시간을 엄청 잡아먹었죠?
예.
예, 안 가는 게 정말 좋습니다. 자, 낙가 얘기를 하고. 아, 여기 문이 조준이 잘 안 돼.